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저 보수교육을 사실은 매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 못했어요. 그리고 어, 오늘 이제 코로나 끝나고 오랜만에 예, 하게 됐는데요. 어, 이제 그 보수교육 하려고 해보니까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 새롭게 그 코로나 지나면서도 막 생, 발생을 해요, 이단들이. 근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를 하겠어요? 우리 요즘 상담소에 이게 상담을 요청해서 이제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오는 사람들 중에서 듣도 보도 못한 사람, 못한 이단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모르니까 어떻게 상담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신흥 이단들 중에서 어 아주 이제 제일 크고 영향이 그 제일 높은 그런 이단에 대해서 보수교육 때 하나씩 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 정동수, 정동수, 어, 어, 정동수에 대해서 어, 할 건데, 지금 여기 상당히 심각합니다. 지금 신천지가 어, 지금 우리나라의 이단 일 위라고 하는데, 이 정동수는 지금 그 <clears throat> 인터넷 유튜브로 많이 그 회원을 확보를 했어요. 지금 오늘 한번 확인해 보니까 오십이만 명이네요. 그럼 그게 구독자 오십이만 명인데 여기 빠지면 어, 교회 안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지금 우리가 전부 개역성경 보시잖아요. 개역성경은 사단이 변개한 성경이래요. 개역성경은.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이 어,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진짜 성경이에요. 그럼 개역성경 보는 교회에서 교회 다니면 구원 못 받아요. 그럼 구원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로 가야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놔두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상담으로 왔을 때 이 사람들이 가르치고 있는 그 교리를 잘 모르니까 어, 어떻게 상담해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이 가르치는 교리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반증까지 해서 어, 딱 그 상담을 할 수 있도록 어, 다는 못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일곱 강의 정도 하려고 합니다. 일곱 강의 하려면 시간이 모자르잖아요. 그래서 일곱 강의 하려면 일곱 시간 걸리는데 일곱 시간까지는 하면 안 되고 사 배속으로 해서 사 배속으로 해서 오늘 시간 내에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질문 같은 거는 강의 중에 하지 마시고, 왜냐면 그 질문 답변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강의가 정동수는 누구인가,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천십칠 년 예장 합동 측에서 이천십칠 년 그 정동수를 어, 참여 금지로 어, 이단 규정을 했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예장 합동 측의 이단 대책위원장이 바로 제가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동수 그 문제를 잘 알아요. 예, 정동수는 인천 서창동에 사랑침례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인데 신도수는 약 오백 명 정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 교회, 한 교회 신도가 문제가 아니고 전국의 조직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목사님들이 여기에 이렇게 가입이 돼가지고 활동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 사람은 인하공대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어, 공학 박사예요. 공학 박사니까, 아, 이 사람이 공학 박사인데 이, 이 말이 예, 맞지 않겠는가, 신빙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빠집니다. 인천 출생으로 감리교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감리교, 감리교 출신이에요. 감리교 목사님들 오늘 여기 많이 오셨는데 회개하십시오. 예. 그게 뭘 이렇게 큰 이단이 나와버렸어요. 예, 미국 펜사콜라 크리스천 대학 문학 석사 과정을 했습니다. 어, 석사 과정을 하는 중에 신학 과정 삼 학점을, 삼십 학점을 이수한 바 있는데, 이 사람이 신학을 공부했다는 것 전체입니다. 처음에 이 사람이 자기가 신학 석사라고 속였다가 그게 나중에 발각이 났죠. 신학 석사는 아니고 문학 석사 과정에서 다른 과목을 좀 했는데, 보통 신대원에서 백 학점 이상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삼십 학점 했으니까 목회자가 될 수 있는 신학을 할 수, 한 것은 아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천일 년 미국 아, 바이블 투데이 침례교회, 그냥 어떤 그 교단이 아닌 독립침례교회 같아요. 거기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 교회에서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인천 서창동에 어, 이 여기가 바로 사랑침례교회 정동수가 하는 그 침례교회입니다. 여기에서 어, 목회를 하고 있는데 정동수가 담임하고 있는 사랑침례교회는 독립침례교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단에 속하지 않은 그 독립침례교회, 자기 혼자 교회만 하고 있는 교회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정동수는 정규신학 과정을 수학한 적이 없습니다. 아까 그 문학 석사 과정에서 몇 과목 했던 거 외에는 신학 과정을 한 적이 없어요. 자, 그런데 정동수가 뭘 주장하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이단이라고 하는가? 정동수의 주요 이단 교리를 살펴보면, 첫째, 킹제임스 성경 유일주의를 주장한다. 자, 이게 이 킹제임스 성경 유일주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킹제임스 번역 성경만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어, 킹제임스 한글 성경, 지금 이제 킹제임스 성경이 원래 영어로 번역된 게 킹제임스 성경인데요. 영국에서 그 성경을 한글로 번역한 게 킹제임스 한글 성경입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완전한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가장 완전한 성경이다. 킹제임스 성경 외에 다른 번역, 특히 이 사람들이 가장 공격하고 있는 게 개역 성경입니다. 지금 모든 교회가 개역 성경을 공식 성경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 개역 한글부터 개역 한글, 개역 개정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성경을 부정하는 거죠. 개역 성경은 사단이 변개한 성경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 말대로 하면 우리 지금 무슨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 걸 보고 있는 거예요? 사단의 걸 보고 있는 거죠. 이거, 이거를 이제 이 사람들한테 만나서 요걸, 요거 공부를 해가지고 깨달으면, 와, 내가 진짜 바른 성경을 이제 만났구나. 그러면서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천사와 인간의 성관계로 네피림이 태어났다. 그러니까 지금도 어, 천사들이 와서 인간하고 성관계를 해가지고 자녀들을 낳는데 어, 지금도 그런 일이 계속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고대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요. 뭐 헤라클레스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은 다 그 천사의 자손이에요. 우리나라도 뭐 박혁거세가 알에서 나왔다 그러잖아요. 그 박혁거세도 천사가 낳은 자녀라고 합니다. 재밌잖아요? 지금도 천사들이 사람하고 성관계를 하러 옵니다. 지금은 어떻게 오냐? 유에프오를 타고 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칼빈을 학살자, 살인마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왜 칼빈을 학살자, 살인마라고 주장하냐면, 에, 장로교회가 한국에서 제일 크기 때문에 장로교회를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어, 장로교회를 이단으로 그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왜 장로교회를 이단으로 분류하냐면 장로교회가 개혁성경을 보니까. 그러면 개혁성경을 보는 다른 교단도 다 마찬가지로 이단이죠. 특히 장로교회 개혁신학을 비판합니다. 장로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개혁신학은 아주 잘못된 거라고 어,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로교회에서 어, 그렇게 비판을 하는데 어, 정확하게 지금 아직 그 분별을 못하고 있어요. 자, 한국교회에서 정동수를 현재 어떻게 이단 규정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면, 첫째, 예장 합동에서 이천십팔 년 백삼 회 총회에서 회개할 때까지 일 년간 에이주시. 그때 왜 그랬냐면 찾아와서 난 절대 그런 교리 가르치, 주장하지 않습니다. 아니라고 막 하면서 나 그, 앞으로 그런 걸 가르치지 않겠습니다. 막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예의주시라고 했어요. 그런데 일 년이 지나서 보니까 똑같아요. 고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이천십구 년 백사 회 총회에서 참여금지. 참여금지라는 게 뭐냐면, 우리 정통, 우리 특히 합동측 교회 교인들이 이 정동수의 설교를 듣거나 그게 참여할 수 없다는 얘기죠. 왜? 이단이니까. 이천이십 년 백오 회 총회에서 참여금지 및 엄히 경계한다. 거기 참여하면 안 돼요. 예장 고신에서 이천이십 년 칠십 회 총회에서 예의주시 또는 교류 자제로 규제를 했습니다. 규정했습니다. 예장 합동에서 이천이십사 년 백구 회 총회에서 이단 규정. 이제 우리가 참여금지 정도는 안 되고 완전 이단으로 규정을 해야 된다는 헌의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돌아오는 총회에서 어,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정동수가 주장하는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영국 국왕 제임스 일 세. 그러니까 킹 제임스란 말이 제임스 왕 그런 말이잖아요. 그 제임스 일 세 명령으로 번역된 영어 성경입니다. 그래서 어, 제임스 왕이 킹 제임스가 번역하라고 해서 그, 그 시대에 그 왕의 명령에 의해서 번역이 됐기 때문에 킹 제임스 성경이라고 합니다.
어, 천육백사 년부터 천육백십일 년까지 번역을 했는데 그걸 흠정역 성경이라고도 부릅니다. 흠정역이란 말은 왕이 공인했다는 얘기예요. 누가 공인했다고요? 왕이. <clears throat> 예, 원래 그 카톨릭 시대에는 교황들이 성경을 공인을 해야 돼요. 그게 흠정역이에요. 근데 이제 카톨릭 시대가 아니고 이게는 영국의 그 성공회였기 때문에 영국의 국교회잖아요. 성공회가. 성공회에서 공식 성공회 공식 성경으로, 그리고 국왕이 이걸 인정했다고 해서 흠정역이라고 말합니다. 제임스 일 세는 국교회 소유자다. 여기 국교회는 성공회를 말합니다. 국교회를 수호한 사람이죠. 제임스 일 세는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어, 요거는요, 그, 여러분들이 인터넷 들어가서 유, 어, 검색을 해보면 위키백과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제임스 일 세는 이 상황을 타개하고 안정적 외부 세력에 휘둘리지 않는 독립적인 국가적 종교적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국교회의 성공이죠, 근본적 개혁을 추구했고, 이 개혁의 방향이 곧 지금 현대 성공회의 모습, 즉 신학적으로는 개신교의 것을 따르되 카톨릭 같은 교회 조직은 유지하는 것이었다. 킹제임스 성경의 발간만 하더라도 이러한 정치적인 맥락이 뚜렷이 있었으며 제임스 일 세의 치세만 하더라도 이게 그렇게 큰 반발을 사지 않았다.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이라는 것은 제임스 일 세가 성공회 공식 성경으로 번역한 성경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임스 일, 근데 왜 킹제임스 성경이 그렇게 완벽하고 킹제임스 성경만을 하나님이 보존했을까? 그럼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하라고 명령한 이 킹제임스, 이 킹제임스는 어떤 사람이냐? 킹제임스는 신앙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신앙이 좋아서 번역을 한 게 아니에요. 킹제임스는요, 동성애자입니다. <clears throat> 동성애자가, 킹제임스 그 말할 때 벌써 동성애자가 번역한 성경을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잘 됐다 못 됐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여기 이, 위키백과에 보면 이 킹제임스 그, 저, 저, 동성애 이 얘기가 나옵니다. 성적 지향의 논란이 있는 왕 중에 하나이다. 영어 위키피디아에서 보면 나오듯이 재임 중 잘, 젊고 잘생긴 남성들을 곁에 두었다는 말이 있다. 제임스 일 세가 아낀 미남자 중에 한 명은 조지 빌리어스라는 인물로 제임스 일 세 그에게 버킹엄 공작의 지위를 자기를 하사했다. 그의 주요 임무 중 하나는 왕의 침소를 관리하는 것이었다고 한다.
버킹엄 공작에 대한 제임스 일 세의 집착이 어느 정도였냐면 공식 무대에서 자신의 부인과 춤추는 버킹엄 공작을 보고 질투심이 폭발한 제임스 일 세가 우리 조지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 라고 외쳤다고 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그 인터넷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왜, 왜 정동수는 이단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가면서 이렇게 킹제임스 성경만이 하나님이 보존하신 성경이고 이것만이 완전한 성경이고 이거 외에는 다 잘못되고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을 봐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런 주장을 왜 하고 있을까? 원래요, 예, 경찰에서 범죄 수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걸 목적을 합니다. 왜 그런 말을 하냐? 왜 그런 짓을 했냐? 목적, 목적범이라고 하거든요. 목적이 중요해요. 이 사람은 왜 이런 짓을 할까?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왜, 왜 이런 짓을 할까? 한글 킹제임스 번역, 성경 번역자는 정동수입니다. 누가 번역했어요? 정동수 씨가 번역을 했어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누가 번역했어요? 정, 정동수 씨가 번역했어요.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 판권이 누구에게 있다? 정동수에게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성경, 저, 그 킹제임스 성경을 사, 사, 사보면요, 비싸요. 몇만 원 줘야 돼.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 딱 사보면, 딱 보면, 에, 발행인 정동수, 판권 소유 정동수, 이렇게 딱 보일 겁니다. 킹제임스 성경이에요. 요 글씨 안 보이죠? 안 보여요? 여기 지금 뭐 얘기 나와 있어요. 발행인은 정동수고요. 판권 소유도 정동수예요. 자, 안 보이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서비스, 어, 발행인 정동수, 판권 소유 누구? 발행인. 자, 그러면 이 성경을 팔면 뭐가 가겠어요? 예, 수입이 가죠. 성경 예를 들어서 사만 원짜리 판다. 최하 만 원은 갈 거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못 벌었을까요? 어, 이, 이 사람이 우리 지금 이번에 우리 헌이 올라온 내용을 보니까 정동수는 성경 판매를 통하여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정동수는 이십오 년간 백억 이상의 킹제임스 성경 판매 수익을 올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요? 많이 벌었죠?
어, 지금 현재 그 내가 오늘 보니까 어, 구독자가 오십만 명이 넘었어요. 그 사람들은 다 성, 킹제임스 성경 다 샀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목사가 여기에 빠져서 자기 교인들을 전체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꾸게 합니다. 그렇게 하는 교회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럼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번 보세요. 만약에 한국 교회가 전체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꿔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정동수는 지금도 돈방석에 앉았지만 그때는 엄청난 재벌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목숨 걸고 막 하는 거예요. 개역 개정을 사단이 변개한 성경이라고까지 하는 것은 개인의 사익을 위한 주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개역 성경 안 보고 킹제임스 성경 보게 해야 이 사람 돈 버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장로교회를 비판하는 것도 장로교회 개혁 성경 보니까 장로교회를 막 비판하는 거야. 왜? 어떻게 하라고? 장로교회 오백만인데 한국 전체 장로교회 오백만이에요. 오백만 명이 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바꿔버리면 정동수는 난리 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주장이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성경 사기꾼 정동수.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 우리 이, 이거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책도 쓰고 막 이런 사람이 하나 있어요. 그게 권동우 씨라는 분인데, 이분이 예, 그 정동수 씨를 뭐라고 비판을 했냐면 성경 사기꾼. 사기꾼이란 말은 거짓말해가지고 돈을 빼, 버는 사람을 사기꾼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가지고 거짓말해서 돈을 모으는 사람이다, 이런 뜻으로 성경 사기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막 성경 사기꾼이라고 유튜브하고 책 내고 막 이러니까 정동수가 고소를 했겠죠? 고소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이건 명예훼손이고 모욕이다. 그리고 어, 나는 성경 사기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고소를 했어요. 고소를 하면요, 조사를 해요. 이게 허위 사실이냐 사실이냐, 요걸 조사를 해요. 그래서 진짜 성경과 그걸로 거짓말해서 돈 벌었냐, 이거 조사를 하는데 그 최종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요, 무죄로 나왔어요. 진짜 성경 팔아가지고 돈 벌고 있다. 이게 판결문에 딱 나왔어요.
판결문입니다. 이 판결문을 글씨가 잘 안 보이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판결문 앞에 보면, 여기 판결문 보면요, 여기 보면 어, 여기 보면 무죄라고 나옵니다. 피고인은 무죄. 근데 여기 내용 중에 보면 원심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가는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 사기꾼의 거짓말 이렇게 했고, 제정신이 아닌 성경 사기꾼이라는 표현은 목사이자 교수인 피해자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의미를 내포하는 점. 그러니까 이 내용으로 고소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예, 원심이 적법하게 채택하여 조사한 증거들이면 아래와 같은 사실이 인정된다. 피해자는 정동수는 대학 교수이자 목사로서 천육백십일 년에 발간된 영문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하여 이천일 년경부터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전사라는 제목의 성경을 출판사를 통해 발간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상당한 부수가 판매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돈을 벌고 있더란 거야. 그래서 무죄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사기꾼이라는 말을 사실은 법원에서 인정해버린 거야. 자, 지금 첫 번째 강의로 정동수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 뭔지 대충 아셨죠? 예, 요런 이제 이렇게 잘라가지고 상담을 할 때 하나 딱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강의 딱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거를 어, 보통 한 한 시간 이상 강의를 해야 되는 건데 몇 배속으로 했다고요? 예, 사 배속으로 해서 어, 한 강의는 삼십 분 만에 마쳤습니다. 오늘 일곱 강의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안 되면 일곱 강의 중에 못 할 수도 있어요. 자, 쉬는 시간 없이 두 번째 강의로 계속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